이렇게 일어납니다. 여긴 어디지? 짜잔. 전 지금 조종당하고 있어요. <laughs> 칠흑 같은 암흑 속에 지금. 가온아, 이 힘든 세상 이겨내자. 정말 악마 판사네요. 네, 안녕하세요. 네, 갓세븐의 진영입니다. 저는 가온이 역할을 맡고 있고요. 이게 원래 다른 드라마도 많이 하는 거예요?
네, 많이
아, 우리만 좀 스페셜한 게 아니었구나. 모든 드라마도 다 하는 그 현장 세트 소개 셀프 캠입니다. 그럼 가보시죠. 여기는 제가 드라마를 보신 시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얹혀 사는 곳이에요. 제 집이 아니에요. 이렇게 좋은 집에 살지 못하고요, 가온인. 여기는 바로 지성 선배님의 역할인 요한이가 살고 있는 미스테리한 집입니다. 한번 그 미스테리한 집을 따라가 보시죠. 여기는 가온이가 묵는 방인데요. 가온이의 시점으로 한번 가보시죠. 가온이가 여기서 폭파 현장을 있다가 이제 잠이 깨요. 그럼 이 침대에서 이렇게 누워있다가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공간이 어떤 공간인지 한번 보는 거죠. 우와, 되게 고급스러운 이런 가온이가 자는 방이죠. 여기에서 이제 천천히 가온이는 나갑니다. 여긴 어디지? 요한의 집인가? 자, 이제 저기가 서재고 거실이라고 이제 <laughs> 보면 되는데 여기 우리 스태프들이 많이 있네요. 잠깐 점심시간이라 <laughs> 아주 귀염둥이. 여기가 이제 요한의 책상입니다. 가온이와 다투기도 하고 가온이를 괴롭히기도 하는 그 현장인데요.
당신 형도 그래서 죽인 거야.
이 회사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 상사를 잘 만나야 돼요. 가온이는 상사를 잘못 만나서 몸도 마음도 고생 중입니다.
다시 말해봐.
아, 여기 포인트 많죠. 하지만 가장 포인트는 바로 여기 가위. 좀 날카로운 거라서 지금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가온이가 요한에게 <laughs> 또 굉장한 괴롭힘을 당하는 씬이 있는데 그때 사용되는 가위입니다. 서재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촬영을 하면서 여기서 진지한 얘기도 많이 하고 좀 감정씬도 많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여기 빔이 내려옵니다. 빔. 또 빔을 통해서 뭔가 많이 보는 장면도 있고요. 또 얘가 바로 집사.
이 친구와 항상 말을 하는 우리 요한. 여기는 디스토피아고 최첨단 기술이 있는 요한의 집이기 때문에 저런 말도 하는 그런 기계가 있습니다. 이 소파 또 저희가 많이 앉아있죠. 여기서 또 행복한 시간도 보낼 때도 있었고 대화도 많이 했고요. 부엌으로 가보시죠. 여기가 바로 부엌입니다. 전 이 부엌을 보고 굉장히 놀랬던 기억이 있어요. 가온이가 아닌 제가. 보시죠. 짜잔! 이런 부엌 어떠세요, 여러분? 저는 이 중 가장 탐나는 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이겁니다. 요리할 때 너무 튼튼하고 고급스러운 이것. 네, 이 부엌에서 가온이가 요리를 많이 해요. 가온이는 요리를 진짜 잘하거든요. 저도 잘한다고 그냥 치죠. 제가 가온이니까요. 이렇게 6명이 앉을 수 있는 자리인데 거의 가온, 요한, 엘리야 이렇게 3명이서 많이 먹고요. 지용옥 선배님도 가끔 오시고, 이게 나중에 풀리게 된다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무서운 빌런도 여기에 방문을 한답니다. 이렇게 큰 집에 아무도 없이 혼자.
세상에서 가장 위험하고 해로운 게 인간이거든.
또 중요한 곳이죠. 요한의 방으로 가볼까요? 부장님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부장님? 감독님이 계세요. 감독님이 계세요. <laughs> 아, 감독님이 많이 피곤하신다. 저기 주무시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그냥 웃자고 하는 소리면 여기에 이 작가님의 어떤 오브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작가님의 그 자기 존재감을 어딘지 모를 이 서재에 고이 모셔뒀더라고요. 자, 대망의 따단 미스 하무라비. 야, 이걸 또 디테일하게 딱 넣어놨던 존재감, 그런 것도 넣어야겠다. 우리 화보집이나 BH 달력도 여기 넣어놓자. <laughs> 모를 거 아니야. 우리만 알 거 아니야.
아빠.
정말 중요한 곳이죠. 이 집안의 시작이자 이 모든 미스테리의 시작인 공간이 여기 펼쳐져 있는데, 여기는 바로 진짜 토시오 같다, 토시오. 여기는 우리 요한 부장님께서 감금당해 살았던 공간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지하실입니다. 이렇게 쾌쾌한 곳에서 지냈는데요. 아, 여기가 좀 정리가 되어 있네요. 원래 여기에 침대가 있었고 이렇게 있었고 여기가 이제 씻는 욕조나 그런 곳입니다. 아무튼 이 미스테리한 공간까지 만나봤는데요. 바로 이 옆 공간이죠. 옆동에는 저희 판사실이 있습니다. 거기서도 굉장히 많은 스토리가 진행이 되는데, 자, 1분 뒤에 보시죠.
만인이 법 앞에서 평등하기를 바라는 국민들이 두 손 모아 첫 재판을 기다리고 있는 가운데.
자, 여기가 이제 복도입니다. 이 재질이 보이시나요? 대리석입니다. 쫙 이어지는 이 긴 복도를 지나면 저희 배석 판사실이 나옵니다. 여기서 이제 저와 오판사님이죠. 좌배석, 우배석이 여기서 많은 이야기도 하고 둘의 또 케미와 스토리가 진행되는 곳인데 보이십니까? 배석 판사 김가온. 자, 저는 거만하게 앉지 않습니다. 가온이는 항상 이렇게 정직하고 바른 아이기 때문에 고뇌하고 항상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죠. 이렇게. 하지만 당당한 우리 가온이. 가온아, 이 힘든 세상 이겨내자. 자, 여기서 또 주목해야 될 점. 누군가가 여기에 내 노트에다가 이렇게 적었다는 거. 지금 보는 시청자 여러분이 또박또박 읽어봐요. 뭐야 이건? 김가온은 바보다. 가온이 고생 그만하고 꽃길 걷자. <laughs> 이건 저 지금 처음 보는 건데요. 일단 두고 봅시다. 이제 정말 중요한 곳이죠. 강요한 부장판사실로 가보시죠. 아, 역시 여기는 강요한의 프라이버시한 곳은 굉장히 볼 수가 없네요. 너무 어둡네요. 칠흑 같은 암흑 속에 지금. 자, 이거라도 보여드릴 수 있게. 부장판사 강요한. 요한 방도 들어가기 힘들고, 요한 이 부장판사실은 어둡고, 정말 악마 판사네요. 여기는 이제 부장판사실에서 바라보는 도시의 전경인데 여기에 큰 전광판이 하나 있고요. 이제 건물들이 쫙 멋있게 있습니다. 그저 파란색 천과 이 나무 판들이지만 뒤에서 또 노력해 주시는 CG팀에서 멋진 배경들로 바꿔주신 작업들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를 보고 생각도 하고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 그쵸? 쉽지 않습니다. 자, 여기가 대법정. 저희 실제 재판하는 곳에서도 하면 참 좋을 텐데요. 대법정은 안성이죠. 여기가 이제 휴게실입니다. 여기서 이제 커피도 마시고 생각도 잠기고 최첨단, 여기도 최첨단 커피가 있네요.
네, 매주 토요일 밤 9시 TVN에서 방영되는 드라마 악마판사 요한, 선아, 가온, 그리고 수현 수많은 선배님들과 함께 만들어내는 캐릭터들의 케미도 많이 봐주시고 감독님께서 또 디테일하게 넣어놓은 디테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알림 설정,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한번 복도를 걸어볼게요. 티저 촬영한 것처럼 한번 걸어볼 텐데 여러분 속지 마세요. 전 지금 조종당하고 있어요. 제가 걷고 싶어서 걷는 거 아니에요. 자, 걸어볼게요. 가시죠. 이렇게 한 거 진짜 맞아요? 빨리 똑바로 해주세요. <laughs> 멋있다고 생각하고. 자, 난 지금 수트를 입고 있다. 머리도 깐다. 판사는 판사 판사, 그죠?